이재정이 안양시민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 시민의 동의를 얻는 정치로 안양을 가꿔나갑니다.
산자부 장관님께 하나 확인하고 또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뭐 데이터 센터 수도권 집중 문제입니다. 데이터 센터를 희망하는 수도권 이외 지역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. 이제 효율적인 조정 능력을 부처가 좀 적극적으로 발휘를 해주시면 어떨까 당부를 한번 드려봅니다.
예, 뭐 어, 위원장님 말씀 전적으로 공감드리고요.
데이터 센터를 개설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사실 주민 수용성 고려하지 않고 이미 신청되고 어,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의 우월성을 기반해서 어, 굉장히 좀 오만하게 진행되는 측면도 없지 않았습니다. 어, 향후에 어, 그렇게 고용 창출 효과 크지 않는 그 사업의 특성상 어, 주민과 어떻게 윈윈할 수 있는지에 대한 협의의 지점들도 폭넓게 공간들을 만들어가면서 진행될 수 있도록 어, 기왕의 법 이외의 정책적 노력들, 어, 다양한 노력들이 어, 선행되길 바랍니다.
안양교도소 이전 부지 안양 시민의 품에 안겨드리겠습니다.
안양하면 떠오르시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? 안양교도소라고 <laughs> 하는데요. 굉장히 낙후된 시설로 거의 육십 년을 버텨온 거고요. 어, 이것 역시도 저는 만약에 님비적 차원에서 어, 우리 지역에는 뭐 혐오시설이야 라는 방식이거나 우리 시설에, 우리 지역에는 쓰레기장이 위치되면 안 돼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실제 자원의 효용적 차원에서도 지금 이제 수도권의 인구 밀집 지역에 어, 십이만 평 가까운 땅이 굉장히 노후화된 시설로, 그것은 또 교도소 재소자들의 인권이기도 하거든요. 법무부 국가 자원의 효율적 분배를 위해서도 어, 안양이라는 곳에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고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부처도 고민을 해서 지금 안양시와 어, 엠오유를 맺은 상황입니다. 그 땅이 어, 사실은 국가 소유의 땅인데 어떤 방식으로 개발이 되어지고 어떤 방식으로 우리 시민들이 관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길을 모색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
안양이 빨라지고 살기 좋아집니다.
경기도가 민선 팔 기 도민청원 일 호를 해결했습니다. 인덕원 동탄선의 전구간 조기 착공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. 김대영 기자입니다.
김 지사가 일 년여 만에 다시 현장을 찾았습니다. 지난 십 일부터 미착공 열 개 구간에서 공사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. 청원 직후 경기도는 국토교통부, 기획재정부 등 관계기관에 교통난 해소를 위한 사업 필요성을 설득했습니다. 노선이 지나는 다섯 개 지자체들과는 협업 체계를 구축, 해결에 적극 나섰습니다.
내일을 가꾸는 더 큰 선택은 이재정입니다.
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실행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. 권위와 지위는 일하지 않습니다. 안양에는 실력과 힘을 갖춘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. 저 이재정은 결단코 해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좋은 안양을 선물하겠습니다. 안양 평촌동, 평안동, 귀인동, 호계 일, 이, 삼 동, 범계동, 신촌동, 갈산동 유권자 여러분, 이곳 안양시 동안구을 선거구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선택해 주십시오.
내일을 가꾸는 가장 큰 선택은 기호 일 번 이재정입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저 이재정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.